열왕기하 6장. 선지자들의 아들들이 엘리사에게 말하기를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하는 장소가 우리에게 너무 협소하나이다. 우리가 청하오니 우리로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자 목재 하나씩을 취하여 거기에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거할 한 초소를 만들게 하소서 하니 그가 대답하기를 너희는 가라 하더라. 또 한 사람이 말하기를 내가 청하오니 좋게 여기신다면 당신도 당신의 종들과 함께 가소서 하니 그가 대답하기를 나도 가리라 하더라. 그리하여 그가 그들과 함께 갔으니 그들이 요단에 가서 나무를 베더라. 한 사람이 목재를 베는데 도끼 머리가 물에 떨어진지라. 그가 소리질러 말하기를 아, 선생님이여, 이것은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기를 도끼가 어디에 떨어졌느냐 하자 그가 엘리사에게 그 자리를 보여주더라. 엘리사가 나무 가지를 베어 물에 던지니 그 쇳덩어리가 떠오른지라. 그러므로 그가 말하기를 그것을 내게로 집어올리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았더라. 그 시리아 왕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는데 그의 신하들과 함께 의논하여 말하기를 이러이러한 곳에 내가 진영을 두리라 하였는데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어 말하기를 왕께서는 그런 곳을 지나가지 않도록 주의하소서. 시리아인들이 그곳으로 내려왔나이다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고하여 경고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어 거기서 자신을 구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더라. 그러므로 시리아 왕의 마음이 이 일로 인하여 심히 분노하여 그의 신하들을 불러 말하기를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의 편인지 내게 알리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그의 신하들 중 한 사람이 말하기를 오 내 주 왕이여, 아무도 없나이다. 그러나 이스라엘에 있는 선지자 엘리사가 왕께서 침소에서 하는 말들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더라. 왕이 말하기를 가서 그가 있는 곳을 정탐하라. 내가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하니 누군가 고하여 말하기를 보소서 그가 도단에 있나이다 하더라. 그러므로 그가 말들과 병거들과 큰 군대를 그리로 보내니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싸니라. 하나님의 사람의 종이 일찍 일어나 나가니 보라, 군대가 말들과 병거들로 성읍을 에워싼지라. 그 종이 엘리사에게 말하기를 내 주인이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자 그가 대답하기를 두려워 말라. 이는 우리와 함께하는 자들이 그들과 함께하는 자들보다 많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때 엘리사가 기도하여 말하기를 주여, 내가 청하오니 그의 눈을 여시어 그로 보게 하소서 하자 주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어 그가 보니 보라, 엘리사를 에워싼 말들과 불병거들이 산을 가득 채웠더라. 시리아인들이 엘리사에게 내려오자 엘리사가 주께 기도하여 말하기를 내가 간구하오니 이 백성을 치사 눈을 멀게 하소서 하니 주께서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을 치사 눈을 멀게 하셨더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기는 길이 아니요 여기는 성읍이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너희가 찾고 있는 사람에게로 너희를 인도하리라 하고 그들을 사마리아로 인도하니라. 그들이 사마리아로 들어가자 엘리사가 말하기를 주여 이 사람들의 눈을 열어 그들을 보게 하소서 하자 주께서 그들의 눈을 열어주시어 그들이 보았는데 보라, 그들이 사마리아 한가운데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여 내가 그들을 치리이까 내가 그들을 치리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기를 왕께서는 그들을 치지 마소서. 왕께서는 왕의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들을 치시겠나이까. 그들 앞에 빵과 물을 차려주어 그들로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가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들을 위하여 많은 음식을 마련한지라. 그들이 먹고 마신 후 그들을 보내니 그들이 자기들의 주인에게로 갔더라. 그리하여 시리아 군대가 더 이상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아니하였더라. 이 일이 있은 후에 시리아의 벤하닷 왕이 그의 모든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포위하니라. 그때 사마리아에는 큰 기근이 들었는데 보라, 그들이 성읍을 계속 포위하였으므로 나귀 머리 하나가 은 80개에 또 비둘기 똥 4분의 1 캅이 은 5개 팔렸더라. 이스라엘 왕이 성벽 위로 지나갈 때 한 여인이 왕을 향해 부르짖으며 말하기를 오 내 주 왕이여 도우소서 하자 왕이 말하기를 주께서 너를 돕지 않으시는데 내가 어찌 너를 돕겠느냐. 타작마당에서 돕겠느냐 포도즙 들에서 돕겠느냐 하고 또 왕이 그녀에게 말하기를 너를 괴롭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니 그녀가 대답하기를 이 여인이 내게 말하기를 네 아들을 내놓으라. 오늘은 우리가 그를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으리라 하기에 우리가 내 아들을 삶아 먹고 다음날 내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네 아들을 내놓으라. 우리가 그를 먹으리라 하니 그녀가 자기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더라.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자 자기 옷을 찢었으며 그가 성벽 위를 지나갈 때 백성이 보니 보라, 그가 그의 속살에 굵은 베옷을 입었더라. 그때 그가 말하기를 만일 사밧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에게 붙어 있으며 하나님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한편 엘리사는 자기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았더라. 왕이 자기 앞에 한 사람을 보냈는데 그 사자가 엘리사에게 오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이 살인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취하려고 사람을 보낸 것을 보느냐. 보라, 그 사자가 오면 문을 닫고 그를 문 밖에 세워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더라. 그가 아직 그들과 말하고 있는데 보라, 그 사자가 그에게 내려오자 엘리사가 말하기를 보라, 이 재앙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내가 어찌 주를 더 오래 기다리요 하더라. 아멘.